우리 이제 뭐 할까?
우리 이제 헤어지자.
야, 쟤 뭐 하는 거야?
어? 딱 보니까 이별하는 씬인데?
아? 벌써?
확실하네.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응.
야, 사귄 지 이 주 만에 헤어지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음, 말이 되긴 하지.
나 이번에 진짜 미주랑 오래 갈 줄 알았단 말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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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이름까지 지었네, 지었어.
사랑했다, 나쁜 년아.
그럼 다시 연락해봐.
아니? 야, 뭐 세상에 뭐 여자가 개뿐이겠냐?
<laughs> 맞네.
오,
사랑했다, 나쁜 년아.
취소.
좀 그럼 대신 연락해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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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쳤냐? 아, 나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
자존심 때 자존심.
네 알아서 하세요.
아, 씨발 사랑했다, 나쁜 년아. 아, 너네들이 위로해주니까 좀 낫다. 고맙다, 애들. 얘들아.
아, 아니 킹 받잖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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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남자친구가 아니라 애 키우는 느낌이라니까.
음, 애 키우는 느낌?
그냥 친구일 때는 애가 좀 눈치가 없어도 그러려니 했거든?
음,
그 남자친구가 되니까 와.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빨에 틴트 묻은 걸로 하루 종일 놀리질 않나. 아, 애들이나 치는 장난을 아직도 치고 있잖아.
어, 근데 원래 그런 캐릭터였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킹 받을 것 같진 않은데.
그치?
응.
한결,
응?
보여줘.
저쪽 신사분께서 준비하신 겁니다. <laughs>
완벽히 이해했어.
음.
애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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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성이가 안 보인다.
걔네 어제 헤어졌어.
에? 뭐야? 얘 남자친구는 어디다 두고 너네만 있냐?
둘이 어제 헤어졌어.
아,
야, 오늘 심에서 왜 안 와?
아?
무슨 일 있어?
아, 헤어졌어.
아, 아니, 그럼 우주 발표는 누가 해?
아.
아.
다시 그때로 돌아가 함께 할 수.
눈물이 안 난다.
네가 나를 버렸어. 찢어졌어.
우리 헤어져. 우리
아, 아, 뭐라고 말을 걸지? 이건 너무 뻔뻔한 느낌이고.
살아있어? 하, 당연히 죽지는 않았겠지. 사진을 보냈습니다. 아, 이건 너무 장난 같나. 아니면 엄마, 나 휴대폰이 망가져서 그러는데.
야!
또 심현성한테 연락 온 거 없어?
전 여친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걔가 오늘 발표까지 잠수를 탔어.
뭐?
걔가 우리한테 F 먹였어.
이 새끼가 미쳤나?
미친놈아, 발표는 해야지!
혼내줘.
열심히 한설. 지난주에 연락도 안 되길래 진짜 뭔 일 난 줄 살아 계셨네요. 오, 전 여친 입장. 전 남친은 고개를 들어서 맞이하세요. 수사자를 떠난 암사자가 새로운 무리를 찾고 있습니다. 낮이 되었습니다. 시민들에게 F를 안겨준 마피아는 고개를 쳐 들어주세요.
야,
응?
차린 거 아니니까 제발 도와줘.
수사자가 긴 낮잠을 마치고 짝짓기 상대를 찾아 무빙.
야, 나 진짜 궁금한데 과시씨하고 헤어지면 왜 이렇게 숨어 다녀야 되냐?
음. 음. 과시씨로 말하면 언제야?
어, 그렇긴 하지.
언제자끼리 마주쳐도 좋을 건 없긴 하지.
아니 그렇긴 한데, 아니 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니까?
음, 헤어졌다고 발표한 날 잠수 탄 거는 특수범죄야.
아, 그거는 죄송합니다. 미안해. 하, 아무튼 다 걔 때문이야. 내가 걔 한 번 만나면 내가 한 방 먹여줄 거니까 내가 잘 보고 있어.
나도 사랑해. 사랑해.
쟤 어디가?
너 한 방 먹여주러 간대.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 아니 헤어지자고 할 거면은 이유 정도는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왜 나만 죄인처럼 다녀야 돼? 내가 잘못했어? 내가 헤어지자 했냐고. 야, 일방적으로 헤어지자 통보하고 매몰차게 떠난 거 너잖아. 야, 앞으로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눈앞에서 꺼져. 꺼지라고! 꺼지라고! <laughs> 오케이, 완벽해. 박력 찢었다. 꺼지라고! <laughs>
쟤 요즘 많이 힘든가 봐.
<laughs> 냅둬. 웅변대회 준비하나 보지 뭐.
나도 초딩 때 나갔었는데.
오케이! 만나면 이렇게 맞아. 꺼지라고.
왜?
넷이 다니다가 둘만 있으니까 좀 어색하다.
음, 나머지 둘이 사귀다가 헤어졌으니까 뭐 그럴 수밖에.
저렇게 그냥 냅둬도 되나?
뭔 상관이야. 일단 우리 둘이 다니지 뭐.
<laughs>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아.
왜? 우리 우정에 금이 갈까봐?
아니.
어... 아, 나머지 둘한테 눈치 보여서.
No.
괜히 이상한 오해 살까봐?
아니.
그럼 왜?
잠깐 와봐.
어.
너하고만 다니기 좀 쪽팔려서.
아.
<laughs>
아무리 그래도 친구 사이에 같이 다니기 쪽팔리다는 좀 아니지 않나?
나 왜 이렇게 바보 같냐?
야, 우리 이거 먹고 롤하러 가자.
나는 친구 사이에도 에티켓이라는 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냥 그냥 눈 딱 한 번만 감고 매달려 볼까?
롤하러 가자고 매달려 볼까?
쪽팔리면 나랑 과제는 왜 해? 내가 무슨 학점 파트너야? 그건 아니잖아, 그것도.
아니야, 그건 너무 추해 보일 것 같아.
아, 제발 롤하러 가자.
아니 근데 뭐 왜 왜 왜 뭐, 뭐, 뭐가 쪽팔리다는 거야? 도대체 왜?
아니 왜 왜 왜 왜 나만 이렇게 바보같이 매달리는 것 같지?
그래, 농담이겠지. 이건 농담일 수밖에 없어. 그래, 농담일 거야. 그치? 그렇다고 말해줘.
그래. 옛날 인연은 술로 털어버리자! 니네가 울 안 해! 조용히 좀 해!
야, 너도 나랑 둘이 다니면 쪽팔려.
갑자기 왜?
아니, 혜주가 나랑 둘이 다니는 게 쪽팔리다는 거야.
음, 쪽팔린 건 아닌데
그치.
쪽팔릴 수도 있긴 해.
너도 날 그런 눈으로 보고 있었구나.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야, 근데 생각해봐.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애랑 붙어 다니면 쪽팔릴 수도 있지 않아?
이거 다 다른 옷인데?
말이 그렇다는 거지. 어? 맨날 머리 안 감아서 모자나 푹 눌러 쓰고.
머리 감아도 모자는 쓰는데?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무튼 스타일에 변화도 좀 주고 그래봐. 맨날 똑같은 옷만 입으면 좋지.
그런가? 음. <laughs> 근데 너도 나랑 별 차이 없는 거 알지?
뭐래? 완전 다르거든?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야, 야 진짜 사람을 우습게 보는구나. 이 사람을 물로 봐도 이분수지. 이제 와서 나한테 잘, 보, 잘 보이려고? 벌써부터 수상한 냄새가 풀풀 풍긴다. 내가 그런 자리를 당연히 가야지. 꽃향기만 남기고 간다.
열려라 참깨.
여기 기억나?
기억나지. 여기를 어떻게 잊어.
우리 여기서 술 마시다 사귀게 된 거잖아. 그땐 참 좋았는데.
너 그때 기억나? 너 술 마시고 만취해서 토한 것도 이 자리잖아.
그랬지. 너 그거 기억나? 너 집에 안 간다고 드러누운 것도 이 자리였잖아.
그랬지. 너 그럼 그것도 기억나? 너 술 취해가지고 나한테 용돈 오만 원 준 것도 이 자리인 거?
내 잃어버린 오만 원 거기 있었구나. 내놔. 지금 빨리 내놔. 어?
<laughs> 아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내가 다 썼지.
됐고. 너 그거 기억나? 너 개 흉내 낸다고. 응? 이 과자 그릇에 코 박고 먹은 것도 이 자리인 거?
그 개가 너무 거대하다고 대성통곡한 것도 이 자리고 기억나?
너 화장실 너무 멀다고 어? 이 자리에서 바지 벗으려고 했던 것도 이 자리인 거 기억나?
야!
왜?
그거 너였어.
어?
나 심현성이랑 있음. 너도 나오셈.
옷만 갈아입고 바로 나감.
어디쯤이야?
지금 막 나감.
어디쯤이야?
나 거의 다 왔음.
어리야?
나 이제 바로 앞임.
그럼 나도 이제 슬슬 가볼까? 아유, 아유, 그럼 그렇지.
너하고만 다니기 좀 쪽팔려서.
쪽팔릴 수도 있긴 해.
안 꾸며줘? 아, 어떻게 만져볼까? 빠바. 아씨, 이게 아닌데. 사 달러. 이건 확실히 아닌데. 오마이와 뭐 신데이르. 이거 진짜 확실히 아니지? 야, 너 납치는 거야. 조졌다 이씨. 딱 기다려. 머리는 이걸로 됐고 옷은 이걸로.
<laughs> 어제 술집에서 둘이 무슨 얘기했어?
몰라.
뭐 둘이 했을 얘긴 뻔하지. 그럼 다시 친구 사이 하는 거야?
아, 몰라.
뭐야? 그럼 아예 손절 각이야 그럼?
몰라.
설마 그럼 다시 사귀는 거야?
몰라.
아니 대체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아, 몰라.
<laughs> 그럼 내가 다시 기억나게 해줄까?
기억났어.
야, 기억 기억났어.
기억났어.
났어 기억. 야, 이거 진짜 잘 기억났는데.
완전 기억나, 완전. 완전 생생하게 기억나.
야, 이걸 듣고
이거 지우는데 얼마 정도 들까? 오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십?
십, 십만 원 낼게.
칠만 원 우리들이 오만 원씩 내면 딱이네.
반띵하자.
어, 그래.
어.
복사본은 삼만 원.
Oh yeah. Be the fire. Come on, get ya.
드디어 사회의 일원이 되길 포기했구나, 친구야.
끝이.
제발, 제발. 어, 줘봐, 줘봐.
뭐 먹지 오늘?
야, 쟤는 꼬라지가 왜 저러냐?
익숙한 남자에게서 낯선 향기가 느껴진다. 미친년아, 이건 아니야. 와우.